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제가 구 일 전에 저 공지를 봤는데 또 대충 읽고 그냥 넘어갔어요. 또 여러분 이제 그냥 저 믿지 마세요. 저도 절 못 믿겠습니다. 그냥 님들아, 공지 새 거 올라오면 여기 What's New에 파란색으로 변하고 이거 눌러보면 새 공지들 뜨거든요. 예, 님들이 직접 <laughs> 찾아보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니 공지가 올라와도 내가 제대로 읽지를 않고 그냥 넘어가니까 이거를 어떡해. 아씨. 자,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파트 surface에 엄청 큰 업데이트가 생겼습니다. 원래부터 꾸준히 진행되던 업데이트인데 로블록스에서 드디어 거기에 마침표를 찍었어요. 파트 속성 중에 surface가 사라졌습니다. 아예 삭제한 건 아니고요. 로블록스가 숨김 처리를 했어요. 이거를 그냥 접어두면 될 것이지 왜 굳이 숨김 처리를 하느냐 이거야. 복구하는 방법은, 아예 보이게 하는 방법은 모델 가서 파트 surface 아무거나 적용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surface가 이렇게 밖으로 드러나요. 물론 접힌 상태로요. 그냥 접힌 상태로 두면 되지 왜 숨김 처리를 해가지고 괜히 이거 하는 사람들 피곤하게 만드느냐 이거야. 로블록스 바보놈들아. 어, 로블록스가 이걸 삭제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이코. surface가, surface의 역할이 예전부터 꾸준히 축소되어 와가지고 원래는 surface가 파트끼리 붙이는 용도로 쓰였기도 했고 아니면 힌지 같은 거 써가지고 축을 만드는 데 쓰는 역할을 했는데 그 역할들이 이제 사라지고 더 이상 이걸로는 파트를 붙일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디까지나 미적인 기능으로밖에 남지가 않게 되어 버려가지고 더 이상 실용적인 기능이 없다 판단한 로블록스가 파트 속성에서도 surface를 삭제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glue로 붙인 파트들은 플레이를 누르면 그대로 분해가 되어버리고요. 물론 다행히도 로블록스가 옛날 게임들이 부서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옛날 건축물들은 surface 붙임 기능이 사라지지 않게 하도록 조치를 취해놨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지은 건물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에 대한 대안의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두 가지가 있으니까 두 개 복사해서 만들게요. 하나는 이렇게 모델로 묶은 다음에 모델 안에 스크립트를 넣어요. 그리고 script the pare, script the parent make joints라고 쓰면 됩니다. 그러면 알아서 붙고요. 다른 방법은 제가 밑에 이 링크 올려드릴 텐데 로블록스에서 플러그인을 만들었습니다. 어, 이걸 누르고 이 버튼을 누르면 알아서 붙습니다. 여기 아웃풋에도 뜬 거 보이시죠? 파트 선택됨, glue 찾았으니까 뭐 대충 붙였다는 뜻이겠죠. 그래가지고 테스트를 눌러보면 이렇게? 어? 어, 님들아, 플러그인 쓰지 마세요, 그냥. 예, 스크립트 쓰세요, 스크립트. 예, 안전하고 믿음직한 스크립트. 그럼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뵙시다.